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어느새 가을의 문턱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늦더위가 아직 머물러 있지만 푸르고 맑은 가을 하늘처럼 기분 좋은 9월 되시길 바랍니다. 제71회 새벽 특별 집회가 9월 23일 월요일부터 28일 토요일까지 일주일간 개최됩니다. 환란에서 축복, 하나님 나라로 침노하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특별 집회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실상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어떤 고난도 축복이 되는 승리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모든 교인과 가족은 물론 전도 대상자와 지역 주민을 초청하셔서 말씀으로 은혜 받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기 바랍니다. 장로와 안수집사 및 권사 등 신규 항존직 후보자를 선정하기 위한 정량 및 정성평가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해당 피택 후보자들께서는 특히 주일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 참석 등 온전한 주일 성수를 비롯하여 새벽 기도회와 금요 성령 치유 집회, 11조 실천 등을 준행하고 소정의 항존직 교육을 받음으로써 피택 후보자로서의 소양을 갖추는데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세례식이 지난 3주일간 시흥성전과 서울성전에서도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세례식에서는 모두 100여 명의 성도가 세례와 입교를 비롯 유아세례, 아동세례를 받았습니다. 100가지 감사 운동이 추수감사절인 11월 17일까지 실시됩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삶 속에서 경험한 감사의 내용을 감사 노트에 기록해가면서 감사 생활을 통한 변화와 기적, 사탄의 권세에서 승리한 체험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감사 노트는 감사에 관한 성경 말씀을 각 면에 수록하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란도 마련하여 기도 노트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감사와 기도 중에 응답받은 내용도 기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내 한평과 명예의 전당으로 승리하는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2024년 가을 어와나가 9월 21일 토요일에 시작됩니다. 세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인 어와나는 게임을 통해 공동체 훈련과 리더십을 형성하고 말씀을 통해 어린아이들의 신앙의 토대를 훈련시키는 영적이며 실천적인 교육 과정입니다. 또한 전도 훈련을 통해 어려서부터 영혼을 구원하는 데 힘쓰게 됩니다.
토요학교 어와나는 2달 동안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시흥성전 B1층 초등부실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7세부터 초등학교 6학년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입 수험생을 위한 원로 목사님의 안수기도가 9월 8일 다음 주일 2부 예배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안수기도를 받기 희망하는 학생들과 부모님은 참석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솔직히 주님과 분리됐구나. 이게 염려 근심이야. 그러니까 내가 와서 염려 근심 때문에 아, 내가 주님과 나눠졌구나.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 되려니까 내가 죽어야 돼, 안 돼? 죽어야.
주 곁을 떠날 수 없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내 모든 것 주님께 내려놓으니 나의 소망 주님 한 분, 주님의 영상 바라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 찬양.
지난주 건축헌금 명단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은혜의 자리에 오신 것을 축하드리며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은혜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